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장님과 부인이신 이호성 여사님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만희 국회의원님과 부인이신 황승미 여사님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서는 미망인회와 임원단체를 제외하고 가나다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정도의 김경 미망인회 영천시지회 최길자 회장님과 회원님 인사 있겠습니다.
다음은 수입층 봉사단 영천시 지회 이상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사회 영천시 지부 이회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인사. 영천시 지회 이숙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영천시 새마을부녀회 최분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영천소방서 여성무용연합회 황보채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영천시 장미회 정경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영천시 재향군인회 여성회 김선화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한국생활개선회 영천시 연합회 이정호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영천시 지회 여성회 진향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별사랑 봉사회 이종순 총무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영천시 연합회 이동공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소비자 교육중앙회 영천시 지회 이종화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르기 살기 운동 영천시 연합회 김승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한국여성유권자연맹 영천시지회 이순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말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한국여성모임 영천시 연합회 이수로 회장님과 회원님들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인사드리십시오. 어, 신년을 맞이하여 저희 내빈과 회원님들 모두 일어나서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천 여성 신년교례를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찬 갑진년 새해 푸른 용의 해를 맞이하여 바쁘신 가운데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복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영천시 여성단체협의회는 여성 권익 증진과 지위 향상을 위해 경북 여성 리더 사회 참여 교육과 역량 강화, 양성평등, 한마음 대회를 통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자기개발은 물론이고 각 단체 봉사활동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행복해야 가정과 사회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들 합니다. 없는 지역사회가 되도록 눈과 귀를 열고 정보와 정보도 공유하며 여성단체의 상호 친목으로 각 단체, 열여섯 단체 우리 회장님들과 여성 회원님들이 여역 발전과 영천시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회원 여러분, 청룡의 힘찬 기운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시는 일 모두 승승장구하시길 바라며 가정과 직장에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해를 맞아 우리 영천에서 가장 아름답고 선한 영향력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모인 앞에서 저희 부부가 신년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면 비룡승운, 승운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비룡승운!
그, 제가 영광스럽게도 첫 번째로 이 건배지, 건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금년 한해 우리 여성단체 협의회원님 모두 건강하시고 더 예뻐지시고 건강하시고 젊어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이 모든 것을 담아서 위하여.
더 빛나는 영천의 미래를 위하여 하면 큰 소리로 위하여 하고 제창해 주십시오. 네. 자, 영천의 빛나는 미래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에 여성 활동을 되돌아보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더 여성단체, 십육 개 단체가 어, 신말자 회장을 중심으로 영천의 빛나는 여성단체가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삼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뜻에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이